전라남도 금융복지상담센터에서 알려드리는 금융생활정보, 오늘은 신용관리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신용은 현대인의 경제활동에 있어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누구나 들어봤을 익숙한 단어이지만 내 신용정보가 어떻게 관리되는지, 언제 활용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기는 어려운데요. 이번 시간에는 신용정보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정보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먼저 취업을 하게 되었을 때 입사기관이나 회사마다 업무와의 관련성, 중요도 등을 고려하여 신용정보 조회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융기관 등을 통해 대출 계약을 할 때도 기본적으로 신용정보 조회를 하게 됩니다. 이때 조회한 신용정보는 대출 종류, 금리 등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서울보증보험의 신원보증보험 가입 시나 휴대전화 할부보증 이용 시 대사관의 이민심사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되는 만큼 중요도도 점점 커지고 있는 신용정보. 그렇다면 나의 신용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먼저 내 신용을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대표적인 신용정보회사에서 제공하는 신용정보가 많이 활용되는데요. 해당 신용정보회사를 통해 내 신용 알아보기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횟수 제한이 있을 수는 있지만 무료로 조회가 가능하고 단순 조회로는 신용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신용정보 회사들에서 관리되는 신용정보는 과거 대출이나 신용카드 등 신용거래 상환 이력, 신용거래 기간, 부채 수준, 형태정보 등 다양한 신용활동의 정보를 토대로 천점을 만점제로 하는 신용점수제로 운영됩니다. 이는 과거 이천이십 년까지 운영되던 신용등급제를 개선하기 위한 조치로 점수가 높을수록 신용이 우량하다는 지표가 됩니다. 다음으로 신용을 관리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용카드를 과다하게 사용하기보다는 잔액 범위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체크카드를 꾸준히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체크카드는 과소비와 낭비를 방지하고 신용카드 사용에 따른 연체 위험을 줄일 수 있는 소비 습관입니다. 또한 통신비, 도시가스, 전기세, 국민연금 등 공공요금을 성실 납부했을 경우 이 실적을 해당 신용정보회사에 제출했을 때도 이를 나의 신용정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연체는 신용점수 하락의 가장 큰 요인이 됩니다. 소액이라도 연체가 되지 않도록 요금은 자동이체를 등록해두고 결제 알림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한 달 동안 나의 정기적인 지출을 점검하여 납부하여야 할 요금이 있을 경우 미리 공지하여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대출을 받기 전에는 반드시 세심한 계획을 세우고 관리해야 합니다. 나의 상환 능력과 앞으로의 상환 기간, 이자, 현재 나의 소득과 지출을 감안하여 대출을 정상 상환해 나갈 수 있는지 대출을 받기 전 꼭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무엇보다 상황이 급하다 하여 카드나 신용대출로 돌려막기를 하는 방법은 빚으로 빚을 갚아 결국 갚아야 할 대출만 커지게 되는 매우 위험한 방법이니 주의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전한 금융생활의 출발점인 바른 신용관리를 통하여 신용거래가 주는 이점은 누리고 신용점수 하락으로 금융거래에 제한이 생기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전남금융복지상담센터는 재무상담, 채무조정, 복지자원 연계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전남도민의 경제적 자립과 회생을 지원하는 금융복지 서비스 전문 기관입니다. 세상을 밝히는 따뜻한 빛, 전라남도 금융복지상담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